오늘부터 우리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렇게 오후 저녁에 성경 공부했어가지고 이렇게 좀 일찍 와서 이렇게 말씀을 미리 보고 있는데, 우리 큐티에 여러분 한 장 넘기면 이렇게 묵상 에세이라고 있잖아요. 네, 오른쪽 한 장 넘기시면 오른쪽에 이 그 이야기들이 참 굉장히 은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아, 뒤에 있는 여러분 그 예화 이야기들을 그냥 지나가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내용을 한번 먼저 읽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제가 아니라 다른 분이 또 설교하실 때도 좀 이 묵상 에세이를 좀 같이 먼저 읽으시면 어떻겠나 하는 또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 페이지 넘기면 묵상 에세이라고 나오죠? 예, 우리 그 반석 권사님 여기 찾으셨어요? 여기 뒤에 하나 넘기시면 묵상 에세이 요거를 먼저 한번 볼게요. 이게 그 책에서 한 장 넘기면 책에 되게 중요한 내용만 딱 이렇게 제일 하이라이트 되는 내용만 해놓은 건데, 제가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너무나 은혜가 돼요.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난을 통해 깨달은 법. 같이 봅시다. 시작. 이천십이 년 스무 살의 꽃다운 나이에 큰아들이 교회 캠프에서 사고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아들을 잃은 슬픔도 견디기 벅찼는데 캠프에 참여했던 지체들이 아들의 죽음에 대한 부담을 느꼈는지 한 아들 떠나가니 내 마음은 더 무너졌다. 어떻게 목사들이 죽어? 세상은 성도들이 우리 가족의 신앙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사고로 인한 말이 무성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사실이 아니라고 한마디 하면 열 마디가 돌아왔다. 나는 침묵의 해를 선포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했다. 사람의 동정이 아닌 주님의 기도에 있음을 알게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 길고 긴 고통 속에서 나는 비로소 왜? 라는 질문이 원망임을 깨달았다. 그러면서 남겨주신 아들 하나에 감사했고 데려가신 아들 하나에 감사했다.
눈물과 단식의 시간을 보내며 마침내 감사를 깨달았다. 그리고 강단 위에서 아들 잃은 나의 슬픔과 고통의 무게를 고백하고 그것이 부활의 기쁨과 감격스러운 승리로 전환되었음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성도들의 상한 마음이 치유되는 기적을 맛보게 해주셨다. 고난을 겪기 전에는 철부지 어린아이와 같아서 내가 하는 것을 자랑하지만 고난을 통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식하게 된다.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고난은 유익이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주님의 율례를 배우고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은 성숙해진다. 아, 은혜가 되십니까? 네, 저 어제 시월 달 거 이 묵상 에세이 이렇게 쭉 저녁에 혼자서 보다가 아, 참 음, 큐티에 좋은 말씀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그냥 지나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우리가 말씀도 중요하지만 어, 신앙서적의 실제적인 간증들, 예화들을 통해서 어, 참 보세요. 사람의 동정이 아닌 주님의 은혜만 구하고 말씀과 기도에 돌파구, 고난을 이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뭐예요? 말씀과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잃은 슬픔을 어떤 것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겠어요? 물질로 됩니까? 뭐 다른 것으로 됩니까? 그런데 눈물과 탄식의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께 감사했다. 고난을 겪기 전엔 어린아이와 같이 누구를 자랑했다고요? 내가 하는 것을 자랑했지만 고난으로 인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고난을 통해 주님의 율례를 배웠다. 고난이 유익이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 그 깨달은 게 뭐라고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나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내용이죠.
어, 오늘 내가 말씀을 듣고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어, 특별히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흔들리지 말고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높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시편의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결국은 시편은 일 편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만, 오직 주님만, 이 시편의 고백을 우리가 신약으로 이렇게 옮겨서 번역을 해보면 오직 예수님만 나의 구원이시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힘과 능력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지만 뭐 사람도 의지할 수 있고 환경을 의지할 수도 있고 세상을 의지할 수 있지만 다 그것은 지나가는 것이다. 허망한 것이다. 우리가 오직 의지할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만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소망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 소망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세상적인 방법 오늘 우리가 다 버리라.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라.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라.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있다. 오늘 저 여러분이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갑니다. 재물, 권력, 명예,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요. 그러나 여러분, 실상 진리는 뭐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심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리는 것은 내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누구만 기다린다고요? 하나님만 기다린다.
다윗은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위기와 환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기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기다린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께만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만 받겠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린다. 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분만이 내 반석이시며 내 구원이시며 그분만이 내 산성이시니 내가 결코 흔들리지, 따라합시다. 흔들리지 않으리라. 내 믿음 흔들리지 않겠다. 내게 주신 은혜 흔들리지 않겠다. 주님만이 내 산성이고 구원이고 반석이시다. 너희가 흔들리지 말아라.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다. 하나님만이 나를 위해 싸우신다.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산성, 반석이시다. 삼 절, 사 절 시작. 기울어 넘어지는 벽처럼 흔들리는 울타리처럼 너희가 언제까지 사람을 모함하겠느냐. 너희가 다 죽임을 당하리라. 너희는 그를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만 하는구나. 너희가 거짓말하기를 좋아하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고 있다. 여러분, 세상의 공격에 많은 사람들이 흔들립니다. 오늘 많은 공격이 나를 위협한다라고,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공격과 어려움과 환난이 있지만 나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거짓말하기를 좋아하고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뭐예요? 저주하고 있다. 위선적이다. 사람을 모함하고 죽이려고 하고 악한 궁리를 하고 있다. 여러분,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고 그가 하나님을 고백하는 건 그에게 많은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봅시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합니다. 인간의 삶에 고난이 없다면 과연 그 믿음이 성숙할 수 있을까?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조용히 하나님만 바라라. 내 소망이 그분에게서 나오는구나. 그분만이 내 바위이시며 내 구원이시다. 그분이 내 산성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으리라. 내 구원과 명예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분은 든든한 반석이시며 피난처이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만 바란다는 거예요. 오늘 오 절에 밑줄을 쳐보세요. 조용히 하나님만 바란다. 일 절에서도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린다. 똑같은 의미예요. 하나님만 바라봐. 이게 영어 성경으로 보면요, 위에 뭐 일 절에 있는 그 단어나 이 절에 있는, 오 절에 있는 단어나 똑같아요. 해석만 좀 다르게 한 거예요. 내 영혼이 find rest in God. 하나님 안에서 쉴 곳을 찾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아닌 곳에서는 내 영혼이 쉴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곳에서도 내 영혼이 쉴 수 없습니다. 내 영혼의 피난처는 오직 누구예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내 영혼, 내 영혼이에요. 내 영혼이 쉴 곳은, 내 영혼이 거할 곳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그래서 팔 절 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오 백성들아, 언제든지 그분을 의지하라. 너희 마음을 그분께 쏟아놓으라. 하나님만 우리의 피난처. 구 절. 비천한 사람도 헛것에 불과하고 귀족도 역시 별것 아니다. 저울에 달면 둘을 합쳐도 한낱 한숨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다 별것 아니다. 귀족도 별거 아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여러분, 시편이 왜 하나님 말씀일까요? 오늘 이 시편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기도의 참된 모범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만, 오직 하나님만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내 솔직한 마음을 아뢰입니다. 내 모든 것을 다 털어놓습니다. 진정한 치유와 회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십 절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억압하는 것을 힘으로 삼지 말고 남의 것을 훔치는 헛된 욕망을 품지 말라. 너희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 오늘 보세요. 재물에 마음을 두지 말라. 욕심을 품지 말라. 억압하는 힘을 삼지 말라. 이것을 우리가 지난 갈라디아서 말씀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육체로 살지 말고 뭐로 살아라? 성령으로 살아라. 오직 주님만이 너의 마음이시다. 너의 구원이시다. 십일 절 별표를 치십시오. 십일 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 별표 하나 치세요. 시작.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셨을 때 내가 들은 것은 두 가지인데 그것은 능력이 바로 하나님께. 능력이 누구에게 있어요? Power belongs to you, God. 힘이, 파워 힘이죠. 힘이 belong to you. 하나님께 힘이, 모든 힘은 누구에게? 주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의 신앙은 뭡니까? 신앙이 뭐예요? 하나님과의 친밀감. 하나 적어놓으세요. 오늘 제일 중요한 단어. 한번 따라합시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친밀감이다. 하나님과 얼마나 친하세요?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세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는 내 벗이다. 너는 내 친구다. 예수님도 내가 너희는 내가 다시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고 내 친구라 하겠다. 요한복음 십오 장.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뭐가 되기로 하네요? 친구가 되기로. 친구가 되기로. 여러분, 친구의 특징은 뭐냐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친구의 특징은요, 막 얘기를 실컷 해도 시간이 금방 가. 그게 뭐예요? 친구야. 얘기를 아무래도 시간이 안 가. 그럼 친구가 아닌 거예요. 그건. 친구가. 어제 광림교회에서 또 회의를 하는데 중간에 점심 먹고 잠깐 저희 학교 친구가 충청도에서 올라온 거예요. 딱 그래가지고요. 점심 먹고 잠깐 스타벅스 커피숍에서 밥, 잠깐 얘기 좀 하자 그래가지고 오 분 십 분 얘기하는데 어, 시간이 막 금방 간 것 같아요. 또 끝나고 다른 또 아는 또 친구 목사님 만나서 또 이렇게 또 대화하는데 잠깐 얘기한 것 같은데 시간이 또 금방 간 것 같아요. 야, 여러분, 친구의 특징은 뭐냐면요, 한 시간 얘기했는데도 꼭 십 분, 십 분 동안 얘기하고 금방 시간, 시간이 어때요? 금방 가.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밀하시고 하나님과 친하시면요, 기쁨이 막 생겨. 하나님이 막 친구야. 다윗이, 여러분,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 친구예요, 친구. 하나님과 친구예요. 아브라함이 대단한 것은 하나님과 친구예요. 친밀해요. 그래서 모세 하나님과 친밀해요. 여러분, 우리가 구약에 나오는 모든 주인공들을 잘 보면 그들은 다 하나님의 뭐예요? 친구예요. 하나님의 친구. 힘들고 친구의 특징이 뭐예요? 저도 어제 인천에 사는 또 친구가 또 전화 와서 이런저런 또 얘기를 하는데, 아, 여러분, 친구의 특징이 뭐예요? 내 힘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힘든 얘기를, 뭐 이런저런 얘기, 자기 고민, 내 생각, 내 마음의 비밀을 얘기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 친구. 그런데 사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단 말이에요. 사람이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없어. 들어줄 수는 있어. 그렇죠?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거 친구들이 다 들어주세요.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의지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의지할 분은 오직 누굽니까? 하나님만이시다. 오직 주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 능력이시다. 마지막 십이 절 시작. 오 여호와여, 인자하심도 주의 것입니다. 주께서는 분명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 야, 밑줄 치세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다. 하나님 말씀 뭐예요? 행한 대로. 우리 지난번 갈라디아서 뭐랬어요? 심은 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뭐예요? 그대로 거두리라. 다른 말로 하면 행한 대로 뭐예요? 이것을 하나 적으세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가 뭐냐? 행한 대로 갚아준다. 그럼 여러분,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거 얼마나 좋은 말씀일까요? 여러분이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드시 뭐 한대요? 응답해 주신대. 여러분이 힘들어도 전도하고 전도하고 전도하면 하나님이 그래도 반드시 뭐 해주신다고요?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 의지하고 의지하고 의지하면 하나님 반드시 어때요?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공짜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뭐 한 대로? 행한 대로.
보상이 따라온다. 네가 한 것에 대해, 네가 한 것만큼, 네가 뿌린 만큼 뭐한다? 거두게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위대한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고 하나님만 기다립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주님, 그 뜻대로 내가 살고 있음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 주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붙잡아 주심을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